고금리 시대에 태어난 비운의 여성 브이로그. <laughs> 여기가 현실. 나만 이런 거 아니지 진짜?
대답해. 네.
안녕하세요. 지니랑 짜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지니로그 따단! 오늘의 주제는 바로 무엇이냐? 고금리 시대에 태어난 비운의 여성 브이로그. 이것이가 무슨 말이냐? 요즘 금리가 굉장히 높잖아요. 제가 이제 옛날에는 잘 못 느꼈는데 이제 30대가 되고 혼자 살고 이러다 보니까 집값이 높다, 아니면 금리가 높아졌다, 약간 이런 거에 정말 현실적으로 경험을 해보는 그런 나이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것이 정말 쉽지 않은 인생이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저희 집이 지금 전세 계약인데 언니가 1년 정도 살다가 나갔잖아요. 그래서 언니와 함께 할 때는 제가 대출 이자를 언니와 함께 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굉장히 대출 이자를 저 혼자 내느라고 아주 아주 힘들어요. 제가 전세 대출을 받고 처음 이자를 냈을 때는 분명히 한 170만 원인가 약간 요 정도 금액이었거든? 근데 이제 변동금리잖아. 그래서 금리가 점점 오르고 오르다 보니까 눈 떠보니까 어느새 금리가 거의 250만 원 가까이 나오게 되고 있어요. 정말 어이없는 사건이지 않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 혼자 그 큰 금액을 내고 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이 집 계약이 한 6개월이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슬슬 부동산도 집을 보러 올 거고 이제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집을 좀 깨끗하게 치워놓고 인테리어도 좀 해가지고 사람이 집을 보러 왔을 때 어머 이쁘다 약간 요 정도 느낌 나게 해놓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고금리 시대의 비운의 여성의 집 치우기 and 인테리어 영상입니다.
일단 오랜만에 방을 소개를 해보면 저희 집이 방이 3개거든요. 이제 첫 번째 방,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 제 방이에요. 그래서 저랑 짜장이가 주로 생활하는 곳. 제 개인 인스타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인테리어를 여름에 맞춰서 포롱포롱하게 바꿔놨어요. 근데 이제 살다 보면 이렇게 인테리어가 여기 매트도 밀리고 이래가지고 좀 안 예뻐지는데 이런 것도 정리 좀 해줄 거예요.
매트리스랑 카페트를 맨날 깨끗하게 놔도 김짜장씨 때문에 항상 더러워. 근데 솔직히 자취하는 사람 중에 자고 일어나서 이불을 이렇게 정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로? 세상에 그런 일이? 그건 세상에 이런 일에 나와야 되는 사람들 아닌가? 난 잘 모르겠어. 나는 눈 떠가지고 한 번도 정리한 적이 없는데. 그렇지 않아요? 안 그러면 약간 어차피 또 잘 건데 왜 정리하지? 싶긴 해. 그렇지만 오늘은 정리하는 여성의 브이로그니까 이렇게 좀 깨끗하게. 자, 우선 원래 제 방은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깨끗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로 끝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제 방 진짜 깨끗하잖아요. 인스타 인테리어 이상과 현실이거든요. 여기가 이상적인 인테리어, 그리고 여기는 돌려보면은 <laughs> 여기가 현실. 나만 이런 거 아니지 진짜? 약간 혼자 살다 보면 대충 벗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잖아. 이제 이런 습관도 버려야 돼, 지니야. 만약에 이런 걸 계속 하다가 갑자기 부동산에서 집을 보러 왔어. 그러면 이제 허겁지겁 치워야 되잖아. 그러면 안 돼. 이거를 이런 것도 치우겠습니다. 이게 옷을 한번 나갔다 오면서 다시 걸어놓는 거. 난 그게 제일 귀찮은 것 같아. 저는 어차피 나가는 일이 산책밖에 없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옷 입고 나가거든요. 하지만 나 이런 습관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한다.
자, 그 다음은 거실과 부엌인데요. 부엌은 우리가 컨텐츠 찍을 때 좀 많이 봤잖아요. 근데 거실도 가끔 보여드리긴 하지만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요즘 제 청소를 안 해가지고 잘. 그래가지고 이런 데도 좀 이렇게 좀 치워줄 거예요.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아니, 이 소파를 이번에 이사 올 때 샀는데 임보하는 애들이 애기였잖아 다. 그래가지고 자꾸 소파에다 토하고 오줌 싸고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곧 소파를 버리긴 해야 되는데 이사 나갈 때까지 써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소파 커버를 사봤어. 그래서 커버가 사이즈가 잘 맞는다면 한번 이걸로 교체해보려고. 그래서 지금 여름이잖아. 그래서 하늘색이랑 이거 내가 원래 좋아하는 버러색을 샀어. 이게 이제 소파 커버인데 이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야 뭐야 이거 뭐지 방금? 저기요, 사이즈 안 맞으면 이거 환불해야 돼요. 저리 가세요. 잠깐만, 우리 개 좀 갖다 놓고 올게요. 개야, 개야, 우리 개야, 우리 사랑스러운 개야, 정신 차려라. 잠깐 들어가 있어.
방해개는 사라졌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덮어보는 거지. 나 좀 잘해, 잘해.
짜잔! 대박이죠? 소파 색깔 완전 바꿨어요. 이게 근데 똑같은 사이즈 한 개를 더 사서 여기다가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두 개 샀다고 생각했는데 한 개밖에 안 샀어. 아, 내 배송비 하나 더 사야 돼요. 그래서 어차피 요거는 대충 하고 뺄 거고요. 지금 저기에 1인 소파도 있거든요. 한번 요건 노란색을 샀는데 요것도 한번 바꿔볼게요. 핑크 소파 노란색으로 바꿉니다. 혼자 살면 이런 게 좋지 않아요? 뭔가 내가 뭐 바꾸고 싶으면 내 맘대로 바꿔도 되는 거? 약간 엄마 집이면 그런 게 어렵잖아. 난 그런 게 좋더라. 대충 만들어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핑크 색깔 때문에 약간 색이 좀 탁해지긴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 노란색과 하늘색. 오늘 마침 이게 도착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요거는 또 사야 돼가지고 좀 시간이 걸리니까 나중에 제 개인 인스타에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제가 집 관리 중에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바로 김짜장씨 오줌 싸는 곳 있잖아요. 거기를 굉장히 잘 치워야 돼요.
아무래도 개를 키우면 집에 냄새가 나잖아요. 근데 짬이는 다행히 집에서 오줌을 잘 안 싸거든요. 근데 가끔 싸는데 그것도 이제 여름이어서 냄새가 많이 나.
그래서 맨날 하진 않지만 가끔씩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런 거 뿌려줘. 이게 좀 전 좋더라고요. 요즘 최근에 발견한 건데 유린오프? 이거 괜찮더라고. 그래서 요거를 뿌려가지고 여기를 좀 청소해줘야 돼. 만약에 집에 보러 왔는데 막 개 냄새 나고 막 개 오줌 냄새 막 많이 나. 그러면은 개 안 하고 싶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개를 키우지만 우리 집은 매우 청결하다, 이런 걸 보여줘야 돼.
그래서 여기 이렇게 청소해주고 환기를 시켜주면 됩니다. 째지마, 너도 이제 집을 깨끗이 써야 된다고 알았어? 대답해. 네. <laughs>
자, 이제 제가 방이 3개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 컴퓨터 방인데요. 여기 지금 너무너무 심각한 상태야. 짜잔. 사실 지금 금손똥손 뭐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거의 한 달째 하고 있는데 하기 싫어서 여기에서 멈춰놓고 이것 때문에 지금 방을 안 치운 지 좀 됐거든요. 지금 어차피 이거 하고 있지도 않으니까 좀 방 좀 치워야 되겠어, 이번 기회에.
김짜장이 맨날 털실 물고 가가지고 지금 방 안이 온통 털실이다. 네, 내가 방이 3개잖아요. 그래서 다음에 이사 갈 때는 방 2개짜리 갈까 싶기도 해. 약간 나는 완전 최강 집순이잖아. 그래서 사실 약간 나는 집... 어머? 뭐 하는 거야? <laughs> 저기요, 저기요. 언니 얘기하잖아. 놔봐. 놔야지? 놔야지? 그렇지. 나는 최강 집순이어서 사실 집에 약간 돈이 많이 나가고 이런 거는 아깝진 않거든요. 약간 집이 좀 좋아야 돼. 근데 안 좋은 점은 청소가 너무 귀찮아. 집이 넓은 만큼 청소를 더 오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너무너무 귀찮아서 방을 줄일까 싶기도 해. 옛날에는 무조건 집순이어가지고 집은 크고 그런 게 좋아 이랬는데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이 청소라는 게 영 귀찮아. 나 좀 어른 된 것 같아. 요즘에 좀 뭔가 배우는 게 많아. 이상하게 인스타 사진 찍을 때는 책상이 되게 깨끗해 보이는데 항상 이렇게 뒤돌아서면 이렇게 더러워져. <laughs> 정말. 이번에 또 이게 또 무너졌어, 최근에. 이게 벽지 안 상하게 붙이려니까 살짝 해놔가지고 맨날 떨어져. 내가 제일 예뻐하는 키보드. 또 이런 거 자랑해야 되거든. 짜란. 짱 이쁘지? 사실 잘 안 써요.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게임할 때 좋지 않아. 하지만 이렇게 미관용 너무 이쁘지? 또 이런 거 사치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자취러들 특! 약간 이런 사치품 하나들 있어. 약간 예쁜 쓰레기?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그런 거 꼭 있어야 돼.
자, 이제 마지막 방. 여기는 원래 이제 하숙생들의 방이었잖아요. 그래서 체리가 있을 때만 해도 이제 막 울타리 쳐져 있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여기에 하숙생이 이번 연도엔 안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 취미방으로 좀 사용하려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카페트를 새로 깔려고 샀는데 왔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깔아볼게요.
어쩌다 보니까 오늘 온 집안 인테리어 영상이 되고 있는데, 나 오늘의 영상의 컨셉은 사실 월 250 집에 살면서 약간 아끼고 절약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laughs> 인테리어 용품을 사서 까느라고 오히려 돈 더 쓰는 여자가 됐어 지금. 그래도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오이짜. 예쁘다. 아, 맞다 맞다. 인테리어 하면은 방해하는 괴물. 괴물 등장! 짜란! 예쁘죠? 역시 카페트를 깔고 안 깔고의 감성 차이가 짱이라니까?
그치, 짜잖아. 어때? 이거 어때? 짜잖아? 어때 이거?
내 강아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페트 깔고 이 침대는 이제 약간 소파처럼 활용하려고 약간 등받이 쿠션 이런 거 살까 하는데 그게 너무 비싼 거야. 그래가지고 아직 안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나중에 좀 지출이 가능할 때 살라고요. 드디어 내 방 3개의 청소가 끝났다. 빠밤.
이제 배고프니까 식사 좀 하겠습니다. 나가 원래 뭘 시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월에 250씩 지출하는 여성인데 밥 먹는 거 아껴 먹어야 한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나 인테리어 하려고 아까 돈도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밥을 만들어 먹으려고요. <laughs> 그래서 양배추 김밥을 만들 겁니다. 전에 해먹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 그래서 또 생각이 나서 그것을 만들 것이야. 아, 너무 배고파요. 근데 자취하는 사람들은 밥을 계속 해 먹어요? 나는 진짜 배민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진짜 배달비도 너무 비싸고, 근데 또 혼자 요리해 먹으려면 그 재료값도 더 비싸. 그래서 항상 고민인데 혼자 자취하는 분들은 어떻게 사세요? <laughs> 그리고 막 나는 너무 배고플 때 밥을 만들다 보니까 너무 배고파서 못 참겠어서 막 배달을 시켜. 뭔지 알죠? 밥을 만들 힘이 없는 거지. 그치만 오늘은 알뜰한 김진이로서 밥을 만들어야 해. 이런 게 또 자취의 묘미 아니겠어요? 혼자 먹고 싶은 거 만들어 먹는? 진짜 그게 귀찮아서 그렇지 자취를 하면 정말 좋은 점이 많아요. 약간 새로 혼자서 뭔가 많이 하는, 뽀짝뽀짝하게 살 수 있어요. 말아줘. 잘 눌러줘. 사실 김밥 많은 그게 없어. 망이 없어요. 근데 어차피 혼자 먹는데 중요한 건 모양이 아니잖아. 그냥 들고 먹을까? 이렇게 먹어볼게요. 맛있어. 자, 밥도 다 먹었으니 제가 오늘 청소해서 변한 나의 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방. 이불 정리만 했지만 정말 깔끔하죠? 여기는 인테리어를 최근에 끝냈기 때문에 비교적 깔끔한 편이에요.
두 번째, 컴퓨터 방. 아까보다 훨씬 깔끔해졌죠? 역시 사람은 청소를 하고 살아야 돼요. 세 번째, 나의 남는 취미방.
여기도 지금 카페트 하나 깔았는데 너무 깔끔해졌죠?
<laughs> 오늘 할 일이 별로 없네? 생각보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나 솔직히 오늘 하루 종일 청소했거든요? 근데 막상 또 보여주니까 별로 한 일이 없어 보인다. 다들 막 청소할 때 그렇지 않아요? 오늘 너무 뿌듯했다 이랬는데 눈 떠보면은 별로 한 게 없네? 약간 이런 느낌이라니까? 정말.
저는 이제 이사 준비를 하기 위해 깔끔하게 사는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 중인데요. 진짜 진짜 쉽지 않아요. 사실 이 영상이 올라오고 며칠 후에 또 더러워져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하지만 나 이제는 깔끔하게 살아볼 테야.
나 김진이 깔끔하게 사는 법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고금리 시대에 태어난 김진이 이제 이사 준비를 하기 위해 집을 한번 깨끗이 치워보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